다채로운 기후를 자랑하는 콜롬비아. 고산지대에서 재배하는 커피는 전 세계가 인정할 정도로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콜롬비아 사람들의 일상에는 커피가 자연스레 스며들어 있습니다. tiene como unos toques como dulces o como frutos secos. E, el color es un color claro. es un sabor suave y la verdad está delicioso. Es 콜롬비아는 매년 국내 최고의 원두를 가리기 위해 다양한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입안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촉감과 이국적인 향으로 극찬을 받은 안티오키아 우라오 지역의 커피를 만나러 왔습니다. 굵어진 네, 네, 네. 네, 네. 푸른 잎살에 네. 풍성한 붉은 열매가 네. 수확을 네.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농장의 자랑거리는 우라오 지역의 대표 원두 치로소입니다. 네. <목소리도> 고산지대에 커피 농장이 많은 콜롬비아 특성상 기계로 커피를 수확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직접 손으로 열매를 수확하는 핸드피킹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원두의 손상이 적어 뛰어난 품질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수확한 열매를 깨끗이 씻어 발효한 뒤 기계에 넣으면 껍질과 과육이 벗겨진 생두가 쏟아져 나옵니다. 커피 재배 37년 경력의 로이스 씨는 생두의 건조도를 확인하는 특별한 비결이 있다는데요. 이렇게 잘 말린 생두는 콜롬비아 커피 생산자 협회에 보내져 판매된다고 합니다. 한한 un café especial, un café que se produce en las alturas, en la montaña, a más de 1800 metros sobre el nivel del mar. Un café que es especial porque se cultiva alrededor de otros productos, frutas, aguacate, eh, la caña. Entonces el café queda con unos sabores muy especiales. Consúmalo y disfruten ese café. 전문 바리스타의 손길을 거쳐 우라오의 치로소 커피를 내려봅니다. La capa que siempre se le ve encima que es la capa blanquita se le llama crema y avellana. Eso es lo que hace que le dé consistencia al café. 향긋한 과일의 풍미를 담은 치로소 커피가 완성됐습니다. 커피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어 갈색 빛의 액체를 우려내기까지 어느 한 과정도 허투루 지나치지 않은 커피는 콜롬비아 사람들의 오랜 자랑거리입니다.